재정, 정신 차려. 눈깔만 높아져가지고.
얘들아, 고마워.
언제 와. 너 진짜 그동안 손님 옷 입은 거야?
그래도 안목은 있어. 그 많은 옷 중에 딱 네 옷 고른 거 보면.
너 그때 문동은 아니었으면 너였어. 네가 지져줬다고.
분수에 맞게 입고 한도에 맞게 들자.
사라야, 미안해. 이 원피스는 내가 다시 드려.
야, 미친. 늘어났어. 그냥 너 쳐.
그거 연진이 구두 아니냐?
런던 비행 때 샀어. 연진이한테도 있는지 몰랐네.
이혼남 맞고 건물에 땅에 뭐 아무튼 존나 많아. 말도 있어 제주도에.
30도 입금하면 되지? 얼마나 걸려?
난 큰 게 좋다니까요. 뭐든 큰 게 좋다고요.
프로포즈 따로 없다. 네 친구보다 무조건 알 큰 거면 된다며. 이거 제일 크네.
진짜? 어떡해. 더 커요. 나 너무 좋아.
엄마가 너 전화래. 우리 엄마 절밥 좋아하신다. 괜히 고기 먹자고 하지 마.
다 알죠. 나도 고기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